안녕하세요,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탈출 전문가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드디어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아르고 홀더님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미래를 좀 선사를 해드릴 거예요. 특히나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에 영상 길지 않고 딱 일 분만 반드시 좀 시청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한 가지 빠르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홀더님들 저희 이제 판이 좀 바뀌어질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재단에서 엄청난 특급 일정을 발표를 좀 해줬기 때문에 이 호재에 맞춰서 세력들이 움직여 줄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이번 일정은 그야말로 역대급 가격 상승 너무나 쏘기 좋은 환경이 마련이 되는 거라서 세력들이 전고점이었던 부근 그 이상으로 엄청나게 지금 목표가를 잡고 조만간 빠르게 승부를 좀 내줄 겁니다. 사월 달부터 굉장히 오랜 시간 홀더님들이 여기에서 지금 잘 버텨주고 계시는데, 자, 그 보답을 이제 해줄 거다라는 거죠. 다만 이 일정을 모르시거나 전략이 없으시다면 기회를 또 이제 날려버리실 수도 있는데 오늘 영상 클릭하신 거 너무나 잘하셨어요. 기회가 이제 눈앞에 왔고 잡기만 하면 되신다라는 의미로 좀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일정이냐, 왜 이게 쏠 수밖에 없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첫 번째로 어, 이번에 토큰 소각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업이랑 우리 아르고가 파트너십 체결을 한대요. 두 가지 같이 뜨는 경우가 되게 드물죠. 한 개만 떠도 엄청난 호재인데 더블 호재 발표한 이유는 다 그냥 뻔합니다. 이번에 그냥 이게 작전이에요. 어떤 작전이냐면 토큰 소각하면 공급량 자체가 줄어들죠. 근데 파트너십 체결되면은 사용처 자체가 늘거든요. 아요, 아르고의 사용처가 늘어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찾는 사람은 더 늘려놓고 막상 물량을 줄이겠다라는 거는 우리 거를 엄청 귀하게 만들 거다, 희귀하게 만들 거다, 가치를 올려둘 거다라는 선전포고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도 작정을 한 거예요. 이번에는 자기네들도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근데 이번에 이 일정에 맞춰서 세력도 만만치 않게 움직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토큰 소각되면 남아있는 토큰들의 가치가 올라가서 매수를 좀만 해도 이 튀어 올라가는 힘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적은 돈 쓰고 올리기도 너무나 좋은 환경이 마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얘네 지금 여기서 제가 말씀 못 드리는데, 자, 목표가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지금 백 원도 채 안 됐죠? 제가 목표가 보내드릴게요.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제가 실전 대응 타점도 다 짜놨는데 이미 계산 다 끝났죠. 홀더님들 목표가 되게 높다고 말씀드렸죠. 우리 탈출하는 이 매도 타점도 만만치 않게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빠르게 좀 받아두셔야 돼요. 가능하면 앱 켜시고 이제 예약 걸어놔 주셔야 되는데, 어, 홀더님들 이거 지금 받아보시려면 저한테 연락 한 통을 좀 남겨주셔야 됩니다. 제가 유튜브에서는 지금 말씀을 좀 못 드려요. 경고를, 거-, 경고를 주더라고 저한테. 그래서 제가 방법을 바꿨는데 제 개인 연락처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로 저한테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숫자 일 번 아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 찜 다 입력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일 번 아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다 알아보니까 그렇게 문자 빠르게 좀 주시고요.
혹시 어, 번호 외우기가 난 좀 어려운 상황이 하시면은 더보기란 보이세요? 화면 밑에? 거기에 링크 만들어 둔 거 있습니다. 그거 이용하시면 또 쉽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어요. 이 번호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든 아니면 링크를 해서 주시든 다 저한테 연락이 닿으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연락을 주셔야 저도 답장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은 일단 일정이 나왔다라는 거 아셨으니까 이거를 그럼 기회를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지 대응 타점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죠. 기회라는 게 그렇게 흔하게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일정 반드시 잡아주셔야 우리 고점 탈출할 수가 있고요. 계좌 흐름 처음부터 바꿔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홀더님들 오늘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주신 게 제가 보너스 종목 관련해서도 좀 안내를 드릴 거예요. 오늘 이미 오전에 제가 한 차례 전달을 좀 드리기는 했는데 이번에 단 이틀에서 삼 일간만 안전하게 보유하고 계시면 성적 팔십일 퍼센트 걷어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릴 겁니다. 저도 이런 거를 이제 매일같이 보내드릴 수는 없고 확실한 일정이 나타났을 때 혹은 계산이 완벽하게 끝났을 때만 전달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건데요. 이번에는 무려 팔십일 퍼센트짜리 제가 전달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홀더님들 이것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드림코인의 꿈처럼 찍히는 수익이라고 해서 어떤 종목인지 진입 그리고 탈출구가 어떻게 되는지 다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그럼 이거 받아보시면 되겠죠. 혹은 이제 오늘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드림코인 전략이 잘 맞을지 안 맞을지 궁금하시다면 일단 이것도 받아보시고 단 이틀에서 삼 일만 지나보시면 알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아, 이 사람 거 전략 잘 맞는다 확인하실 수 있는 기회도 되니까요. 오늘은 저한테 연락 주셔서 이것도 같이 받아가시면 됩니다. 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시월 십일에도 보내드렸던 거 있죠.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도 진입 탈출 구간 알려드렸었고, 자, 가장 저희는 낮은 데서 진입해서 가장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나와주는 게 핵심이에요. 이건 역시 제가 육십팔 퍼센트 말씀드렸고 말씀드린 대로 진행이 됐죠. 게다가 시월 이십구일에 전달드렸던 거는 제가 인터넷 컴퓨터 전달을 좀 드렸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더 어마어마했었죠. 제가 단 구 일에서 십 일만 잘 갖고 계셔 주시면 된다라고 했는데 백팔십오 퍼센트 성적 저희가 걷어갔었습니다. 이때도 역시 종목명과 함께 진입 탈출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홀더님들 이거 제가 일정이랑 다 모든 거 계산해서 안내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대로만 움직여 주시면 돼요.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제가 홀더님들에게 누구보다 빠르게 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홀더님들께서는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활용하시던가 아니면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빠르게 저와 함께 소통 창구 연결 포인트를 만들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